다음 그림과 같은 사다리꼴 에이비씨디에서 에이디, 이에프, 비씨는 평행하고 음, 에이치디씨가 평행할 때 엑스, 와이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그러면 음, 평행한 선을 그어줬죠. 그러니까 알 수 있는 길이들을 먼저 표시를 하면 평행하기 때문에 평행사변형이 되니까 음, 대변의 길이가 같겠죠. 그래서 자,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여기는 삼. 그러면 자, 비례식 써야 되겠죠. 삼 대 Y. 삼 대 Y는 육 대 사 아니고 십. 육 와이는 삼십, Y는 오. Y는 오. 자, 그래서 X는 오, Y는 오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자, 육 번 볼게요. 육 번. 어, 자, 평행선 안 그어져 있네요. 그럼 이제 우리가 평행선을 그어야 되는 거죠. 그러면 평행선을 그어볼게요. 자, 자, 근데 거기 앞서서 에이 대 이비가 삼 대 이. 어, 비, 비, 비율도 알려줬으니까 일단 표시하고 삼 대 이 표시하고 평행선을 그으면 이렇게 되네요. 그럼 여기 사, 여기도 사, 그럼 여기 삼, 음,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럼 여기 X. 음. 자, 그럼 비례식 써보면 삼 대 X. 그러면 삼 대 오죠. 절대 절대 삼 대 이라고 쓰면 큰일 나. X는 오. 자, 비씨는 오 더하기 사는 구. 오십이 번. 음. 자, 에이엠의 두 배는 엠비이다. 여기가 보여야 돼요. 그러면 음, 에이엠의 두 배가 엠비가 되는 거니까 엠비가 두 배라는 뜻이니까 일 대 이겠지, 비율은. 일 대 이. 그리고 이제 평행선 나와야 되겠죠. 평행선. 음, 평행선 안 갔네. 자, 평행선. 대충 그어서 여기 이십사.
여기도 이십사. 그러면 여기는 삼이죠. 자, 그럼 여기 X. 자, X 대 삼은 일 대 삼이네. X는 일. 그래서 일 더하기 이십사는 이십오. 그렇게 되는 거죠. 자, 뭔가 반복되는, 숫자도 반복되는 것 같은데, 뭐 반복돼도 또 모르잖아. 그러니까 계속 푸는 거예요. 자, 또 평행선 또 그어볼게요. 음. 뭐 문제 읽어도 계속 똑같은 유형 반복. 칠, 여기도 칠, 음. 구. 모르니까 A, X는 있으니까. 그러면 A 대 구는 사 대 팔 아니고 십이. 음, 일 대 삼. A는 삼. 그러면 삼 더하기 칠이니까 X는 십. 자,